네, 이어서 송우철 포스텍 교수님께서 소통을 위한 Press Release를 주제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가 교수님 발표 자료를 살짝 봤는데 MBTI 이야기부터 좀 발표가 진행되더라고요. 그래서 무척 재밌었는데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포항공과대학교 환경공학부의 송우철이라고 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좋은 자리에 발표할 수 있게 돼가지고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일단 저는 앞에 워낙에 훌륭하고 존경스러운 교수님들과 비교하자면은 저는 이제 작년에 이제 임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독립적인 연구를 시작한 지는 아직 만 2년이 안 돼서 이렇게 조금 버라이어티한 내용을 이렇게 공유할 만한 에피소드가 많진 않긴 한데, 그래도 이제 제가 연구 시작하면서 느꼈던 언론 홍보 과정에서 느꼈던 그런 것들을 조금 자유롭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도 물론 이제 저만의 연구실을 갖게 된 지는 한 2년 정도 됐었지만, 그래도 우리 과학계에 몸 담은 지는 이제 학위 과정 시작할 때를 포함하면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우리가 소위 얘기할 때 과학과 소통에 대해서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공감대를 형성을 하는 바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작년에 이제 미국에서 들어와서 교수 생활 시작하면서 알게 된 새로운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심포지엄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과학자들한테 심포지엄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어떻게 중요한 어떤 대화의 장, 교류의 장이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뭐 심포지엄에 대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이 단어의 어원 같은 것들에 대해서는 깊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작년에 와서 학회 활동하면서 이 어원에 대해서 어떻게 듣게 됐었던 계기가 있었는데, 사실 이제 심포지엄이라고 하는 단어가 함께 모여서 술을 마시자라고 하는 그런 어원에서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학회는 이제 술 마시러 오는 자리다 이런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셨었는데, 물론 이제 술을 마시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대화도 하고 그러는 과정이 어떤 과학 발전과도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 행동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조금 impressive하게 느꼈었던 일화였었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저에 대해서 <laughs> 잠깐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하는데, 물론 이제 MBTI를 뭐 맹신을 하는 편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저 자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MBTI를 해보면은 항상 나오는 게 INTJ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 MBTI를 설명을 하는 게 과학자용 MBTI라고 하면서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그런 과학자용 MBTI의 성격에 대해서 조금 이 서술을 해놓은 걸 이렇게 봐보시면은 물론 굉장히 좋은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약간 보시면은 내성적인 <laughs> 경향이 있고 제가 좀 내성적인, 좀 많이 떨리고 있긴 한데요. <laughs> 네, 그러고 보면은 뭐 친구랑 상담을 잘 못 해주고 뭐 잡담을 싫어하고 약간 소통과는 <laughs> 거리가 먼 성향을 가진 사람들인 것처럼 표현을 해놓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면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조금 이렇게 학교 활동하고 가면은 일단 해야 되는 게 사람들과 아이스 브레이킹도 하고 스몰 토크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과학 얘기도 하고 하면서 소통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어려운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그런 개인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뭐 지금까지는 뭐 연구를 하면서 제가 했던 연구하고 생각해보고 고민하고 논문 쓰고 하는 작업들이 주를 이루었었는데, 이제 뭐 그런 것들과는 소통과 조금 거리가 먼 약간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임용이 되고 나서 어떤 그 Press release를 통해서 저가 속해 있는 집단 외부와 조금 소통을 하면서 조금 되게 시너지를 많이 얻었던 부분도 있고 해가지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러려면 제 연구 내용을 잠깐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공부는 일단 화학공학과에서 했었는데 지금은 소속이 환경공학과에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 이슈들을 해결할 수 있는 소재라든지 기술 같은 것들을 이제 개발을 하고 있고요. 이제 아무래도 요즘에 뭐 이상기후라든지 뭐 탄소 같은 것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주변에 있는 물질들을 잘 포집을 하고 이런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제가 이제 최근에 했었던 연구 내용 중 하나는 보시는 것처럼 이제 물 관련된 내용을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뭐 뉴스나 매스 미디어 같은 거 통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우리가 뭐 기후 변화 같은 거 일어나고 있고 탄소가 배출이 되면서 우리가 예전에 비교해서 가뭄이라든지 이렇게 물 불균형이 일어나는 이슈들이 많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최근에는 우리가 이제 전통적으로 생각을 했었던 수자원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강이라든지 지하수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활용을 할 수 있는 수자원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뭐 기후변화 때문에 뭐 이런 수자원 고갈 이슈가 생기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대체 수자원을 찾고자 하는 노력이라든지 기술 개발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환 중에 한 가지로 제가 우리 지구상에서 사람들이 정말 물이 필요한데 그 언제든 어디서든 100%의 확률로 물을 가져올 수 있는 수자원이 어떤 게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시면은 아마 지금 여기 방에도 공기 중에 물 분자들이 떠다니고 있죠. 그러니까 공기 중에 있는 물 분자들을 잘 포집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거를 이용을 할 수 있는 기술을 만들면은 어떤 특정한 케이스에서는 사람들이 물 부족 문제에 있어가지고 조금 이제 해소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할 수 있지 않겠냐라고 해서 대기 중에 있는 물을 수확을 하는 이제 기술을 개발했었고요. 그래서 이 숫자는 제가 뭐 간단하게 한번 계산을 해봤었는데 물론 조금 굉장히 좀 simplification 한 거긴 하지만 대기 중에 있는 모든 물의 양을 합치면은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하루에 50리터씩 100년 동안 쓸 수 있는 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50리터를 산정한 이유는 이제 WHO에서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최소한의 물을 하루에 50리터 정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공기 중에는 물이 많이 존재를 하니까 이것들을 잘 끌어다가 써보자라고 하는 연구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모든 상황에서 뭐 공기 중에 있는 물을 쓰자는 아니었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왼쪽 위에 그 사막이라는 키워드가 있거든요. 사막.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어떤 상황 중에 아마 물을 가장 얻기 힘든 상황 중에 한 가지가 사막이라든지 뭐 전시 상황 이런 상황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럴 때 우리가 물을 어떻게 뽑아낼 수 있을까를 위해서 제가 개발했었던 소재 같은 것들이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왼쪽에 보시는 이렇게 분자 단위에서 구멍이 굉장히 많은 다공성 소재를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소재가 어떤 성능이 있냐면은 보시는 것처럼 밤에는 이 소재 그 구멍구멍 사이로 물 분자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제가 포집을 할 수 있습니다. 밤에 온도가 낮아지고 습도가 높아지면은 알아서 들어오고, 낮에는 온도가 올라가면은 이 물 분자들이 자동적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밤이랑 낮 사이에 공기 중에 있는 물 분자들을 소재 안에 넣고 낮에 빼서 저걸 모으면은 실제로 우리가 마시거나 할 수 있는 물로 이렇게 환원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저는 뭐 그런 기본적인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 이런 조금 디바이스 같은 것들을 만들었었는데, 그래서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그런 메커니즘을 보시면은 우리가 물을 정말로 생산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전기도 하나도 안 쓰고 자연 에너지만을 이용을 해서 공기 중에 있는 물을 수확을 할 수 있는 이런 장비를 만들었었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요거를 한 재작년쯤에 진짜로 이 기술이 실제 상황에서 쓰일 수 있을까라고 하는 측면에서 좀 demonstration을 해보려고 그 지구상에 있는 어떤 지형 중에서 가장 극한의 기상 조건을 가지고 있는 사막에 가서 한번 실험을 해보자라고 생각을 해봤었고요. 실제로 이제 미국의 데스밸리라고 하는 지역에 가가지고 낮에 밤에 이렇게 사이클을 돌리면서 전기를 하나도 안 쓰고 태양열만으로 물을 수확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실험을 해봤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왼쪽이 이게 제가 실제로 한 일주일 정도 사막에 거주를 하면서 찍었던 이제 기상 데이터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낮에 온도가 한 58도까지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습도가 뭐 7%까지 내려가는 굉장히 드라이한 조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공기 중에 있는 물을 전기 같은 걸 전혀 쓰지 않고 수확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기술이 이렇게 극한의 상황에서도 우리가 공기 중에 있는 물을 언제든지 친환경적으로 수확할 수 있는 기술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좋은 <laughs> 결과를 가지고 이제 작년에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제가 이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면서 한번 들었던 생각 중에 하나는, 제가 이제 어쨌든 특정 지역에서 우리가 정말 필요한 기술을 개발했었고, 한국에 돌아와서 이제 저만의 연구실을 꾸리는 과정에서 이제 아무래도 제한된 어떤 자원을 가지고 어떤 기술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연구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걸 꾸려야 될까라고 고민을 하는 과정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기술이 굉장히 좋은 건 맞는데 이게 진짜 우리나라에 잘 활용될 수 있는 기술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는 계속 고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초반에는 조금 회의적인 그런 스탠스를 가졌던 것도 사실입니다. 아무래도 기술에 대해서 제가 누구보다 잘 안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우리나라 조금 잘 안 되지 않을까라고 조금 단편적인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이제 정말 우연한 기회에 그 이제 관련 연구 내용이 언론을 통해서 홍보가 되게 되었었고요. 그래서 우연한 기회라고 말씀드리는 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이렇게 소통에 되었던 <laughs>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작년 한 8월쯤에 논문이 나왔는데, 그 당시에도 제가 이거를 홍보를 해야겠다는 생각 자체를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정말 감사하게도 저희 학교 대외 협력팀 전예진 선생님께서 먼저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 논문이 나오는 거를 아마 국내 저밖에 모르고 있었는데 어떻게 알고 먼저 연락을 주셔가지고 한번 홍보를 해보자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좋은 기회에 이렇게 홍보를 좀 할 수 있게 됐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분들이랑 이 기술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어떤 시작점, 창구가 되는 정말 좋은 계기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비슷한 연구를 하고 계시는 대학교라든지 뭐 정치적 연구기관들은 물론이고 이제 주변에 이제 뭐 고등학생들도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과학고등학교 학생들도 본인들이 어떤 과학 경진 대회에 어떤 기술 같은 것들을 개발하고 싶은데 뉴스 기사를 보고 이제 공기 중에 있는 물을 수확하는 게 너무 친환경성 좋은 것 같다 해서 실제로 이제 온라인 통해서 조금 자문도 해주고 그 친구들이 아까 보여드렸던 소재 같은 것들이 구할 수가 없으니까 연구실에서 만들어서 제공도 해주고 하면서 단순히 이제 주변의 연구자분들만 아니라 뭐 학생들, 청년 과학자들과도 소통을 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계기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도 제가 요거는 이제 제 기사를 보면서 제가 연구를 했었던 결과에 미디어 나온 거를 보고 다른 기자분께서 이런 기사를 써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영화 듄에서 어떤 물을 재활용할 수 있는 기술과 커넥션을 만들어가지고 말씀해 주셨었는데, 제가 요거를 보고 느꼈던 게 저는 기존까지는 어떤 지구라는 어떻게 보면 한정된 시스템 안에서 기술을 활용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우주라고 하는 굉장히 독특한 상황에서도 우주라고 하는 건 제한된 자원을 잘 활용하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쓰일 수 있는 좋은 기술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제가 이전에는 생각 못했던 제 기술에 대해서 다른 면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요거는 또 저도 이제 정말로 PR을 통해서 <laughs> 다른 분들과 얘기를 하면서 알게 됐었던 국내에 정말 이런 기술이 필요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우리나라도 가뭄이 종종 발생하더라고요. 특히 전라도 지방, 특히 도서산간 지역에 가뭄이 한번 발생을 하면은 뭐 섬에 계시는 주민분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분이 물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물을 배를 띄워서 물을 일주일에 한 번씩 전달을 드려야 되는데 배를 한 번 띄우는데 수십억이 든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제가 미처 알지 못했던 그런 어떤 기술이 필요한, 어떻게 보면은 그 대다수의 사람의 관심에서 벗어나 있는 소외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기술을 전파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소통의 어떤 좋은 시작점이 <laughs> 된 게 언론 홍보가 있지 않았었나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물론 요거를 이렇게 시작으로 해가지고 뭐 연구 방향성이라든지 또 같이 공동 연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얘기도 많이 나누고 있고 했었던 그런 일화가 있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준비한 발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그래서 네, 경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